안녕하십니까. 이번 명예중대 선발 경기 소개를 맡은 사중대장 조광현 생도입니다. 명예중대란 생도연대 중대 간 경쟁활동을 통해 선발된 우수중대로서 다음해 1년간 명예중대로 임명됩니다. 그리고 특전이 부여됩니다. 경쟁 기간은 해당 연도 3월 1일부터 다음해 2월 말까지이며 명예중대 임명시 고려 경쟁 기간이 조정될 수 있습니다. 해당 연도 경쟁 종목과 배점은 군사훈련처장이 생도대장 승인 후 시행하게 되며 올해에는 지 분야 5종목, 덕 분야 5종목, 체 분야 11종목으로 총 21종목 990점 만점으로 시행되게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총 21종목 중 부대지휘법 제식훈련, 단체 2종, 단정, 기마전, 총력전, 부대지휘법 분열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저희 사중대는 중대 총원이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했습니다. 이번 일주일간 있을 명예중대 경기에서 최고의 결과를 낼 수 있도록 모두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강중대, 사중대 화이팅! 이번 IBS 해상기동 경기에 참가한 조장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IBS 해상기동 경기에 참가한 소감이 어떤가요?
예, 오늘 IBS 해상 기동에 참가하면서 IBS에 탑승한 중대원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노를 저어 서로 간의 단결력을 느낄 수 있었던 뿌듯한 하루였습니다.
필승! 사중대 명예중대 경기 부대지휘법 평가 인원보고 총원 79명, 부재 2명, 현재원 77명. 이상 사중대 명예중대 경기 부대지휘법 평가 준비 끝! 필승! 가시자! 하나, 둘, 셋, 넷!
전방에 대하여 앞들어 중 필승! 필승! 세워 중! 앞에 중! 부대 지휘법 경기간 많은 제식 동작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중대원들이 중대장을 잘 믿고 따라주어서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에서는 더 발전된 모습을 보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바로.
1대대 총원이 반드시 이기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경기에 임한 결과 2대대를 상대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싸우면 반드시 이기겠다는 필승의 신념으로 생도 생활을 해나가겠습니다.
7중대를 상대로 중대 총원이 열심히 노력하였지만 아쉽게 패배하였습니다. 하지만 중대원들 간 단결심과 협동심을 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하나 되는 중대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중대장 생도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분열은 단결심 및 부대지휘 능력 배양을 위한 종목으로 부대 간 동작 일체와 부대지휘 능력을 평가하고 사관생도들의 태도, 패기, 외적 자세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사관생도를 대표하는 연대장 생도와 연대참모입니다. 연대본부는 생도 지휘근무의 상징으로 생도들은 지휘근무 경험을 통해 리더십과 팔로우십을 배양하고 있습니다.
1대대장 생도와 대대 참모입니다.
다음은 명예중대인 발포 1중대입니다. 발포중대는 충무공이 발포만 호로서 처음 수군 생활을 시작한 곳에 지명에서 유래하였으며 1년간의 학원 및 각종 경기에서 가장 우수한 성적을 얻어 명예중대로 선발되었습니다.
이번 분열 평가에서 4중대 중대 총원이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가 되어 2등이라는 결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부족한 중대장을 잘 따라준 중대원들에게 고맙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제가 명예중대 선발 경기를 소개해드렸는데 이렇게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을 만날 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필승!